각종 출가장려 사업이 가시적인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조계종 군종특별교구가 군종병을 대상으로 시행한 연수교육과 전국 불교종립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한 템플스테이를 통해 출가자를 확보했다는 건데요. 출가 장려 사업에 대한 종단 차원의 지원이 확대돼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남동우 기자입니다.
조계종 군종특별교구가 군종병의 출가 장벽을 낮추고 보다 쉽게 출가의 길에 들어설 수 있도록 지난 오월 마련한 연수교육 슬기로운 출가생활. 군종특별교구장 법원스님은 어제 전법회관에서 열린 출가장려위원회 오 차 회의에서 연수교육 이후 군종병 네 명이 출가를 결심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예, 앞으로 이게 네 명이 사십 명이 될지 사백 명이 될지 그건 아무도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이십 대 초반에 젊은이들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불교를 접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으로 어떻게 보면 예산을 우리가 사용한 그런 결과물이 아니겠는가.
청년 불자인 군종병이 불자로서 자부심을 느끼게 하고 한국 불교 발전의 무한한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자 출가에 대해 재고할 수 있는 행사였다는 겁니다. 전국 불교 종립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템플스테이 프로그램 선연도 출가자 확대에 기여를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음, 불교의 미래 인재를 어, 양성하는 그런 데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출가를 또 희망하는 학생들을 어, 좋은 인연으로 예, 부처님과 연을 맺게 그렇게 도와주고.
일 기부터 사 기까지 진행한 결과 사미 네 명, 행자 두 명, 소년 출가 후보 두 명, 서울대 진학 후 출가 예정 한 명, 총 아홉 명을 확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많은 참가 학생이 동국대 불교학과 진학을 희망하거나 군승 내지 군종병 지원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결과에 따라 출가 장려 사업을 적극 지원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특히 포교의 황금어장이라고 불리는 군포교에 종단 차원의 지원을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어, 정말 우리 군종교구는 정말 출가의 가장 큰 어떤 그런 이제 그 좀 복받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자본이고 자원인데 우리 종단의 군종교구에 대한 예산이 너무 부족하다는 걸.
예, 다음 회기 때 반드시 좀 그 출가 관련된 어, 군종교구에 지원되는 걸 포함해서 종단에 나가는 모든 출가 관련 예산들을 좀 총망라해서 데이터를 좀 에, 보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회의에서 출가자 확대를 위해 현재 시행되고 있는 은퇴 출가 제도의 개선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사미계를 받고 사미니계를 받고 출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방성가대에 가면서 이 사람들이 강원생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분들 또 뭐가 문제인가 하면 사 년을 졸업하고 나서도 기초과정을 거치면서도 불구하고 비국의 비구니계를 못 받아요.
은퇴 출가를 했지만 기본 교육기관과 상급 교육기관에서 정식으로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있는 현실을 법적으로 개선해야 한다는 겁니다. 한편 제오 차 회의에서 중앙종회 교육분과위원장 도성스님과 포교분과위원장 가섭스님, 전국비구니회 총무부장 동각스님이 출가 장려위원으로 위촉됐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